무자성 인간의 육체의 아이러니. 과도한 업무에 치여서이기도 하겠지만 우연이 아닌 필연과도 같은 방해가 끝없이 이어지다 보니 마음과 다르게 글 쓸 시간이 없어진다. 글을 써야 한다는 조바심도 한점 마음의 작용에 불과하지만 글을 쓰지 않는다면 분명 나의 사명감과 정체성은 사라질 것이다. 아무 생각 없이 멍한 상태로 업무에만 매달리다 보니 시간은 잘 가는데 인간이라는 자아의식보다는 껍데기만 살아남아서 무언가 알지 못할 것을 열심히 쫓아가는 듯한 느낌이 드는 것도 사실이다. 생존을 위한 본능에 충실하다는 것은 자신의 내면을 덜 골치 아프게 만들며 주어진 곳만을 향하여 달려가면 오히려 속은 편하다. 그런데도 무언가 낯선 느낌과 공허감은 무엇 때문일까? 그래서 오늘은 육체의 아이러니에 대해 글을 쓰고자 한다. 인간의 영혼이 육체의 옷을 입으면 육체에 갇혀서 자신의 오온의 지배에 따라 한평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 될 수 있으면 육체의 옷을 입지 말아야 하는데 윤회에 갇혀서 끝없이 순환하는 자신의 처지가 딱하기만 하다. 대부분 인간은 자신이 윤회한다는 사실을 모르고 설령 안다고 해도 크게 문제 삼지 않는다. 반면 수행자의 길을 가면서 윤회를 알게 되면 이것은 엄청난 사건이며 자신에게 일대사의 문제로 다가온다. 왜냐하면 자신 스스로의 의지로 윤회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기 때문이다. 분명 보이지 않는 존재들이 만들어 놓은 특정 규칙에 따라 자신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싫어도 윤회하고 있다는 점이다. 이는 윤회를 돌리는 거대한 시스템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수행자라고 해서 모두가 자신의 윤회를 자각하는 것은 아니며 오히려 윤회의 본래 면목을 제대로 본 수행자는 드물다. 윤회를 알려면 수행자에게 각성이 일어나야 하는데 이게 좀처럼 쉬운 일이 아니다. 오히려 수행자에게는 윤회가 무의미해지거나 볼 수가 없고 사라져 안 보이게 된다. 그러나 있는 윤회가 정말 사라진 것은 아니다. 자신의 마음이 윤회를 망각하여 있는 것이다. 그러면 육체의 아이러니에 대해 좀 더 깊이 알아보자. 영혼이 인간이라는 육체의 옷을 입으면 매 순간 육체에 의해 괴로움과 함께 할 수밖에 없는데 오히려 그 괴로움을 통하여 각성한다는 점이다. 즉 결정적 깨침에까지 이르려면 자신이 큰 그릇으로 변해야 하는데 어려서부터 괴로움과 함께하고 혼자 있기를 즐기며 언제나 남과 다르다는 것을 스스로 인식하고 타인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선함에서부터 그릇은 만들어진다. 자신은 남들과 달라도 너무 다르기에 이 세상의 시스템과 안 맞아서 적응하기가 무척 고되다.
자신의 의식만으로 깊이 생각해 보아도 도무지 스스로가 세상과 안 맞는 이유와 원인을 알 수 없으니 정신병자가 되기도 하고 자살도 한다. 즉, 자신과 사회가 서로 안 맞아서 현실에서 도태하게 되면 잉여 인간으로서 신경쇠약증에 걸리거나 죽음을 선택하게 된다. 이는 자신의 본질을 스스로 자각하지 못한 안타까운 경우이다. 깨우치기 최적의 조건인 괴로움과 고독과 관찰력을 지니고 태어났음에도 세상에 굴복하여 자신을 각성하지 못한 탓이다. 인간의 영혼이 육체라는 몸을 가지고 있어야지만 깨우칠 수 있다. 육체가 없다면 인식만 있을 뿐 체득되는 깨우침을 얻을 수 없다. 깨우침이란 육체가 있는 의식이 자신의 오온을 관찰하는 것부터가 시작이다. 즉 깨우침이란 자신의 오온의 부조리를 알아가는 여정이며 나아가 시스템의 부조리까지 지혜로서 밝히는 일이다. 그러다 보면 자신의 본체는 환영과도 같은 부조리한 시스템에 갇혀 있음을 알게 된다. 육체를 가지고 있을 때 자신의 과거 전생을 기억하고 각성해야지만 스스로의 원력이 강력히 작용하여 근원에 대한 의문을 갖고 거대한 탐구의 여정을 시작할 수 있게 된다. 생존에만 치우쳐 경제력에만 치우치는 삶을 살게 되면 이번 한평생은 편할지 모르나 영원히 시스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순환하는 윤회에 갇히게 된다. 자신이 윤회하고 있다는 각성이 이루어지면 언제나 궁금해왔던 자신이 남과 다른 이유를 알게 되며 자신의 본체가 끝없이 윤회에 갇혔음을 알게 된다. 즉, 자신은 닭장 속에 있는 독수리였다는 것을 기억해내는 것이다. 독수리가 자신과 함께 있는 닭장 속에 닭들을 잡아먹으며 닭장을 천국으로 생각할 수도 있지만 진정한 야생의 독수리는 모든 것을 걸고 닭장에서 탈출하려고 할 것이다. 자신은 애당초부터 일반 인류와는 달랐다. 경제적인 것보다는 지혜와 진리를 추구하며 선한 의지에서 나오는 자비로움은 전생에서도 언제나 자신은 수행자였으며 이번 생도 수행자이지만 더는 다음 생이란 있을 수 없다. 이번 생이 마지막 수행자로 사는 삶이라면 육체가 있는 인간일 때 시스템의 이치와 원리를 스스로 탐구하여 시스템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자신이 직접 터득해야만 한다. 즉 이러한 지혜와 직관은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으며 수천 년 동안 감추어진 비밀이기에 자신 스스로가 수행자의 길을 가서 밝혀야 한다. 7,000년 주기마다 다가오는 인류 리셋은 신 그들의 시나리오에 의한 인공적인 학살이든지 사악한 인류 간의 서로 대립에 의한 자멸이든지 지구 자기장의 변화에서 오는 자연적인 멸종이든지 간에 지구 리셋의 마지막 때를 보기 위하여 이전 생의 깨침의 길을 갔었던 수많은 보살과 아라한들이 태어났다.
왜 이런 인류 리셋이 자행되는지를 자신 스스로 탐구하여 밝히는 일도 훌륭한 일이지만 그보다도 자신이 인류 리셋의 한가운데 서 있다는 점을 인식해야 한다. 자신이 원하여 이 시기를 선택하여 태어날 정도의 원력이라면 스스로 자문하여 비추어보고 자신이 심어둔 태초의 서원이 무엇이었는지를 각성하는 일이 중요하다. 이 길은 남과 같아서는 이룰 수 없는 길이다. 육체가 있는 인간일 때가 아니면 깨우칠 수 없다. 인간의 육체야말로 깨우침의 아이러니다. 비록 자신의 영혼이 인간의 몸으로 들어왔지만 그 육체를 통하여 깨우쳐서 다시는 육체의 옷을 입지 말아야 한다.